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오늘도 한자리에 앉았습니다. 주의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 말씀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 이 말씀이 주시는 참 생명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창세기 1장 5절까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5절까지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1장 5절, 1절부터 5절까지는 첫째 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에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첫 번째 창조가 이제 땅을 만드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부에 있는 이 첫 번째 땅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첫 번째 창조의 대상이 땅이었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한 땅. 그리고 이제 같은 날, 이제 이 땅 위에서 이 창조를 두 번째 이제 땅을 창조하시고 이제 그 안에서 또 새로운 창조를 하시는 창조의 두 번째 행동이죠. 그 하나님의 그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창조를 나누고 이 질서를 주기 위한 그 행동을 하시기 위해서 지금 수면 위에 운행하시면서 이 알을 품듯이 땅을 품고 있는 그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땅이 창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창조된 그 사실을 우리가 말합니다. 자, 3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땅이 창조돼 그 다음에 창조된 것이 빛이 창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처음 창조된 건 빛입니다. 이 빛은, 지금 나오는 이 빛은 지금 태양과 달이 창조되기 이전에 하늘의 이런 천체들의 그런 그 별들이 창조되기 이전에 있던 빛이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빛 그러면은 태양에서 나오는 아니면 또 달에서 나오는 이런 반사된 빛으로서의 빛을 우리가 이제 처음에 생각하지만, 빛이라는 것은 그렇게 반사된 그런 반사체가 아니라 빛은 그 자체가 빛입니다.
그 자체가 태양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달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 자체의 빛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처음에 빛을 창조하셨는데 창조의 방법이 이렇습니다. 먼저 빛이 있으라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빛이 있었고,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그 말씀에 대한 그 결과로 바로 그 창조의 목적물이 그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있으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한 결과로서 바로 빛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뒤에 나오는 그 다른 창조에 관해서도 하나님께 똑같은 말씀 똑같이 하십니다. 말씀으로 먼저 하십니다. 무엇이 여기서 빛이 있으라 하면 뭐 나뉘어져라 어떻게 하라 이렇게 이제 계속 똑같이 말씀이 나오시고 그 말씀에 대한 그 결과가 바로 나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했던 방식이었습니다. 말씀으로 행하시고 그 말씀에 대한 결과로서 다시 나타나시고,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능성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니 빛이 있었다. 어떤 말씀을 하시면 그 말씀의 결과가 바로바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우주를 창조하실 때에 무슨 나중에 굉장한 그런 그냥 뭐 어려움 가운데 그 어려움을 거쳐서 이것을 잘못된 걸 또 고치고 뭐 막 이런 과정을 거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설계가 이미 하나님에게 있고 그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 그것이 설계된 대로 딱 그냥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능성입니다. 하나님이 빛을 하셨다. 빛이 있었고, 빛은 태양이 있기 전에, 여기 달이 있기 전에, 천체가 있기 전에 먼저 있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보았을 때에 그것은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완전하다. 아주 선하다. 정말 더 이상 좋을 수 없을 정도로 만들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물들은 그 자체로 완전한 것들입니다. 빛을 만드셨습니다. 빛은 완전한 빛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 이상 좋을 수 없을 정도로 그 훌륭한 빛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좋았더라고 말할 때에 이것은 처음에 만들어졌던 그 땅에 대해서는 포함이 안 되냐? 왜 그러냐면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그다음에 흑암이 깊은 무에 있었다. 자, 그랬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완전한 것입니다.
이제 중간 단계로서의 그 하나님 만들어진 그 땅은 그 자체로서 이미 그것도 선한 것, 좋은 것이었고, 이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을 때 좋았더라, 이 말은 빛에 대한 것이기도 하고 첫날의 창조의 모든 것에 대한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완전한 것입니다. 땅도 처음부터 완전했고, 그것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거기에 새로운 질서들을 부여하는 과정이 있지만 그 자체에서 이미 완전한 것입니다. 카오스가 완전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그 자체가 이미 완전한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안에서 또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첫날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창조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빛뿐만이 아니고 이제 뒤에서 계속 나오는 이 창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좋았더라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은 선합니다. 완전합니다. 선하다는 말은 뭐 누구와 누구보다 더 좋다 이런 뜻이 아니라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물들은 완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것이 세상입니다. 처음에 만들었던 세상은 완전한 세상이었습니다. 이제 아담이 범죄한 후에 그 완전한 세상이 변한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만든 세상은 완전했습니다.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자, 이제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자, 이제 이것은 이 지구에서 이제 대해서 말한다 그러면 지구가 자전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전을 해서 빛이 비치는 곳은 빛과 어둠에서 빛이 없고 빛이 비추지 않은 그 뒤쪽은 이제 그 지구, 이제 지구를 예를 든다면 땅이 저기 단순히 지구라면 말할 수는 없겠지요. 전체 우주에 있는 땅을 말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지구가 있다 그러면 지구가 빛이 비추는 곳은 빛이 한 방으로부터 한 방향으로 와서 한쪽은 빛이고 한쪽은 어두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습니다. 빛이 있고 어둠이 있고, 빛이 있는 곳은 빛이요, 그 뒤쪽은 빛이 없는 곳은 어두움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지금 이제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두움도 절대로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에 보더라도 이제 어두움을 비유적으로 많이 악한 것, 그리고 좋지 않은 것을 비유하는 것이 여러 그 성경의 그런 표현 가운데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창조 시대에 만들었던 그 어둠이라는 것은 빛이 없는 상태일 뿐이지 그 자체가 악하다든지 나쁜 것이라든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빛도 창조하고 어둠을 창조하셨습니다. 빛과 어둠을 하나님께서 나누어 놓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어두움이 절대 남은 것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들, 어둠의 자녀들 우리가 말을 하긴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세상이 이렇게 죄악 가운데 빠져서 부패한 후에 이제 그런 것들을 어둠으로 비유한 것이지 어둠 자체가 잘못된 것도 아니고 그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두움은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저희들 보십시오. 여기서 낮과 밤을, 빛과 어둠을 나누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빛을 낮이라, 그리고 어둠을 밤이라 그랬죠. 빛과 낮을 나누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고 빛을 낮이라, 그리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어둠이라는 것, 밤이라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의 질서로서 그 자체 아주 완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밤을 절대로 지금 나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밤을 말할 때에 <clears throat> 지금 어떤 의미에서 이렇게 이제 밤을 비유적으로 악한 것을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그 창조 자체로서의 어둠은 참 좋은 것입니다. 나 빛이 없음으로 말미암아서 쉬어야 할 그런 때가 믿습니다. 만약에 빛이 있다 그러면 빛이 계속해서 하루 종일 빛이 비춘다 그러면 사람들이 못 살 겁니다. 하나님께서 낮과 밤을 이렇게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또 그것을 낮이라 부르시고 밤이라 부르셔서 이렇게 나눔으로써 낮에는 그 빛 안에서 활동하게 하시고 밤에는 그 어둠 가운데서 쉬게 하시고 그 어떤 강제적인 질서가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동물들이나 모든 것이 각각 그 하나님께 만들어 놓으신 시간에 어떤 빛과 어둠이란 그 질서 속에서 각각 모든 것이든지 잘 그 휴식을 취하고 삶의 리듬을 찾아가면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 낮과 밤, 이것은 삶의 리듬입니다. 삶이 살아가는 그 생활의 그 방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밤이라는 것도 좋은 것으로 알고 그 밤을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낮에는 열심히 어려운 어두운 그 빛 가운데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하나님께서 쉬라고 하신 이 밤, 밤은 어두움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어둠 속에서 우리의 이제 몸의 모든 그 활동을 쉬면서 새로운 휴식을 취하고 그 몸의 그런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고 또 몸 안에서는 치료를 이루는 그런 과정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낮과 밤입니다. 그리고 빛과 어둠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삶의 생활의 리듬인 것입니다. 이 리듬을 잘 지켜서 사는 것이, 그것이 우리 창조에 맞추어서 창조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요즘은 낮과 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누어 주셨고 빛과 어둠을 나누어 놓으셨는데 사람들이 그 이제 인위적인 빛을 만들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구분들이 무너졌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과학적인 기술들이 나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그런 마음과 자세가 틀렸다는 것이죠. 자, 빛은 그 인공적인 우리 빛은 그 나름대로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우리의 좋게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면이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빛과 어둠, 이것의 그 생활 리듬을 우리가 늘 잘 생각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주는 과정입니다. 빛을 낮이라, 어둠을 밤이라 명명하십니다. 이름을 주십니다. 이 세상에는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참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이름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이 없는 사람들은 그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아예 태어날 때부터 이름을 혹시라도 무슨 이유로 인해서 이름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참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존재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 창조하고 나서는 반드시 그에 대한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빛을 낮이라, 어두움을 밤이라, 이렇게 이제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표시일 뿐만 아니라 모든 창조한 것에 대한 사랑의 표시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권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걸 하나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이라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동물도 동물들 만드시고 동물의 이름을 각각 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대로 부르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창조한 것에 대한 모든 이름을 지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모든 그 사물에 대해서 창조물에 대한 사랑을 확정하셨고, 또 다른 하나는 것은 우리와의 관계가 전적인 권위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하나님 우리를 전적으로 사랑하시는 이 관계 속에 맺어졌다는 것입니다.
빛을 낮이라, 그리고 밤을 어두움을 밤이라 부르십니다. 각각에 대해서 이름이 있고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전적인 권위가, 전적인 하나님의 권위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권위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그 이름을 다 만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안에서 우리의 각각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한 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빛을 낮이라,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첫째 날 일이었어요. 첫째 날에 그 지금 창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럴 때 땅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에 있으면서 지금 그 하나님께서 질서를 부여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처음에 빛을 만드셨습니다. 그 각각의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자, 이게 처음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첫째 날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잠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게 날이라는 개념. 첫째 날. 이 날이 지금 우리가 지금 24시간 하루를 살고 있는데 이 40시간을 말하는 것이냐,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이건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르게 정한 날이냐. 특별히 이제 우리가 지구의 나이가 우리가 이제 성경의 어떤 그런 그 순서를 가지고 성경에 뭐 누가 누구부터 누구 자손, 누구의 자손 뭐 다 어떤 사건들을 중심으로 해서 연대를 따져보면은 한 6,000년, 많이 6,000년 정도라고 계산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과학적으로는 뭐 135억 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을 좀 이렇게 이제 서로 조화시키려는 그것을 좀 어디 일치 좀 이렇게 설명하는 방식으로 이제 이 날이라는 것을 이제 굉장히 큰 긴 기간으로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아주 긴 기간으로 이렇게 생각하고자 했던 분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특별히 우리가 그렇게 봐야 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은 일단 모든 사람들이 읽고 이해하기 위한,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셨고, 이 성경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하신 구속사의 모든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쓰신 책입니다. 주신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이기 때문에 그 커뮤니케이션은 당연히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쓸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그 쓰고 있는 정의대로 하나님께서 날을 주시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런 말을 했는데 굳이 다르게 보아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성경에 보면은 날이라는 개념이 어떤 때 굉장히 길게 어떤 비유적으로 쓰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사람에서의 하루가 하나님의 천년과 같다. 뭐 이런 건 비유적인 표현도 있는 것이죠. 아니면 또 마지막 날, 그럴 때 그 날이라는 것이 그냥 단순히 하루를 24시간 하루를 말하는 거 아니라 마지막 때 있을 그 큰 기간을 말하는 것이죠. 자, 그럴 수 있지만은 여기서 날, 날, 날이라고 썼을 때 그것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이라 했을 때 그것은 지금 우리가 보통 쓰고 있는 24시간의 날이라고 보는 것이 특별히 잘못됐다고 말할 수 없고, 만약에 이제 이 날이 뭐 다른 뜻으로 쓰인 것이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날을 증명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일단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할 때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알고 있는 그 24시간의 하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리고 이제 또 날이란 말 쓸 때에 영어로 말할 때 이제 day입니다. Day. 여기 보면 이제 5장, 1장 5절에 보면, 자, 5절에 여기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여기 낮이라는 것도 day입니다. Day. 빛을 낮이라. 그러니까 빛이던 그 낮 동안에 환한 그 낮 동안의 날을 그거를 낮이라. Day라고 말했고, 그건 이제 낮 시간입니다. 낮 시간, 낮 시간에 day. 그건 환한 낮, 그 밝은 날, 그때 날 그것이고, 요거는 이제 12시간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긴 첫째 날이라 말할 때 날은 24시간입니다. 거기도 day 똑같은 day를 씁니다. 영어에서 낮을 말할 때 day and night. 그러면 낮과 밤 이렇게 씁니다. 그러나 또 그 day라는 말이 24시간 하루, 그 여기에 말하는 첫째 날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24시간의 하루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날이 있지만은 24시간 날이지만은 그때에 빛과 어둠이 있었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첫째 날이라 말했다. 그래서 아침 되고 저녁이 되니 첫째 날이라. 그래서 첫째 날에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첫째 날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첫 번 그 중간 단계로서의 땅을 만드셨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 또 빛을 만드시면서 이제 그 안에 있게 될 모든 내용물들을 만드시게 됩니다. 이 창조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가면 말씀이 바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어가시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는 으로 그 이름을 지어주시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세계에 하나님의 질서를 부여하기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첫째 날에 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낮과 빛과 어둠이 있었고 또 빛을 낮이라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는 하나님의 구분이 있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께 주시는 질서가 있는 줄 압니다. 우리 안에서도 하나님께 주시는 그 질서에 순응하면서 살고 질서를 감사함으로 받고 하나님께 주신 이 질서를 우리의 삶의 중요한 패턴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